안녕하세요. 테미오래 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테미오래입니다.
자, 그럼 다음으로는 골방 환상곡이라는 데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보여줬다네요. 들어가 볼까요? 상당히 레트로풍이 강하고요. 여기 엄청 오래된 비디오 카세트 같은 게 있는데 GL이라고 써져 있네요. 네, 손등에 있는 건 명예 에르디아인이라는 표시입니다. 신경 쓰지 마세요. 미친 맥스. 어머.
그러면 옆집에 고기 구워 먹는 대로 한번. 여기는 생활박물관이라고 해요. 생활박물관은 1100년이 지난 물품부터 1970년대까지 만화가 탁영호 작가가 수집한 그 시절 생활 물품을 작가의 삽화와 함께 지금은 신기한 당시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도록 꾸며놓았대요.
액션.
여기는 만화가의 방입니다. <laughs> 만화가의 방이에요. 여기가 만화가의 방이래요. 만화가 탁영호는 대한민국 시대의 자화상을 그리는 작가로 2004년 프랑스 앙굴렘 위안부 만화 지지 않는 꽃 전시에 꽃반지로 참여한 작가로 2020년 테미오래에서 특별전을 진행하였대요. 그때 저 대전에 없었죠. 여기 작가님이 그림을 엄청 잘 그려. 만져도 되는 거겠죠? 돈 안 들겠... 이거 하나 훔쳐가도 되나? 엄청 잘 그렸어요. 역시 작가님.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뭐지? 이거는 뭐지? 이거는 뭐지? <laughs> 저 여기 모자이크 좀. 방에다가 이런 거 걸어놔도 되나? 오, 세상에. 너무 야하다. 그리고 여기는 되게 특이한 닭이 같은 게 있네요. 그리고 이거는 할아버지 집에나 있을 것 같이 생긴 시계. 요일 틀렸네. 요일 틀렸죠? 자, 만화가의 방 소개 끝!
I wanna hug you. I wanna kiss you.
그리고 여기는 비밀의 방이니까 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컷. 그라지롱. 이렇게 딱 컷하면 될 것 같아요.